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돌잔치 때 돌잡이 어떤 걸 했을까요? 준성이하고 인성이는 무엇을 잡았습니까? 그리고 지아하고 수아는 잡았습니까? 돌잡이 했습니까? 예. 어떤 분은 이게 비신앙적이다 그런 분도 계시는데 어, 그렇게 뭐 재미로 해보는 것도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영이도 보이고 경인이도 보이는데 어머니 기억납니까? 혹시 돌잡이? 예, 혹시 형편이 어려워서 안 하셨습니까? 글쎄요, 경인이는 무엇을 잡았을까요? 뭐 지휘봉을 잡았을까요? 준영이는 어릴 적에 축구공을 잡았을까요? 어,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우리 부모들은 어, 자녀에게 어떤 사람이 되어라 또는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에 동양과 서양을 이어주던 실크로드라고 하는 무역길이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장사를 하는 상인들, 사실은 생명을 걸고 동양과 서양을 오고 가는 그런 장사꾼이 있었는데요. 이 상인들은 자기의 아이가 태어나면 입에다가 꿀을 발라줍니다. 그리고 손에는 풀을 발라줍니다. 왜 그러냐면 아주 화려한 그런 언변으로 장사를 잘 하라는 거예요. 손에 풀을 붙인 것은, 아교풀을 붙이는 것은 돈을 그렇게 짝짝 벌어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크로드의 상인들은 그렇게 자기 자녀들이 아주 유능한 그런 장사꾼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어떨까요? 유대인들은 자기 자녀에게 이제 뭔가 음식을 먹을 수 있을 만한 나이 때에 성경책에다가 꿀을 발라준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그 성경책에 발라져 있는 꿀을 찍어 먹죠. 처음에는 꿀이 좋아서 그 책에 자꾸 손을 댑니다. 그렇게 하면 자기 입에 꿀이 들어오니 나중에 조금 철이 들다 보면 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나에게 좋은 것이구나, 송이꿀처럼 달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크로드의 그 부모들 혹은 유대인들은 자기의 자녀들에게, 오늘날 우리들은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하고 있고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더 강해야 된다, 더 높은 곳에 올라가야 된다, 이겨야 된다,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된다. 너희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엄청난 경쟁 사회다. 정글의 법칙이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이기고 어떻게 해서든지 많이 가져라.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더 뛰어난 성적과 더 뛰어난 실력, 그리고 경쟁에서 결코 뒤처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아들, 딸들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고 소위 말하는 성공해야 된다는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아이가 네 살이 되어지면 하루에 세 시간씩 율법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세 살 성인식을 할 때쯤 되어지면 이 정통 유대인들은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거의 외울 정도로 그렇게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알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너무 많은 율법, 말씀, 하나님의 계명들을 접하다 보면 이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귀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 자체를 그냥 쉽게 여겨버리는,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그냥 가볍게 여겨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면, 만약 여러분들이 집에다가 책꽂이를 준비를 해놓고 거기에 책을 많이 꽂아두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런데 그 책꽂이에 많은 책들이 있지만 나의 아이에게 게임기를 주고 핸드폰을 주면 그 책들이 아마 별로 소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자기의 자녀들에게 모세 오경을 달달 외우도록 하지만 그들에게 무엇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진정한 의미, 그러니까 예수님의 구원을 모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들이 그렇게 어릴 적부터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모세 오경을 달달 외울 만큼의 실력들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과는 거리가 먼 안타까운 자녀의 교육이 아닌가. 우리가 나이를 먹고 인생을 살다 보고 또 철이 들고 하다 보면 문득문득 아, 그때 어머니 아버지가, 그때 어르신들이 나에게 주셨던 그 가르침이 참 귀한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철이 들고 나면 가정교육이 중요하구나. 나이가 좀 먹고 나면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과 신앙 생활이 이래서 소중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이전에는 철 모를 때는 교회에서 하는 성경 이야기가 귀찮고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짜증나고 왜 나는 예수 믿는 집에 태어나서 이렇게 덜덜 볶이는가 생각들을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반항도 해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세월을 살아보니 그 부모님의 가르침, 선생님의 가르침, 교회에서의 예배가 그 신앙의 유산들이 얼마나 소중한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성도님 여러분, 지금은 당장 내 눈에 보이는 성적, 결과, 성공, 많은 것을 가지는 것, 이게 소중해 보이지만 나이를 먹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진짜 귀한 것은 성공이 아니고 돈을 버는 것이 아니고 출세하고 인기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 진리의 축복이 정말 소중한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인생의 성공자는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고요, 출세하고 명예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부모님이 물려주신 영적인 그 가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신앙의 유산이 정말 소중하다고 하는 것을 아는 자가 진정한 인생의 성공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진정한 인생의 성공자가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교훈해 줘야 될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자녀에게 성공해야 된다, 공부해야 된다, 실력을 가져야 된다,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남들보다 뛰어나야 된다고 그렇게 강조했는데, 오늘 이 잠언 말씀에서 신앙의 아비로서, 어른으로서 자녀에게 내 아들아, 너는 이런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인가? 첫 번째로는 말씀의 우선순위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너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만 자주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립니다. 이번에 중간고사가 끝났습니다. 혹시 아직까지 중간고사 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러분, 공부를 했는데 시험지가 앞에 딱 펼쳐졌는데 아무 답도 적지 못한다면 그 학생은 공부를 제대로 정확하게 하지 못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공부하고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정보와 모든 문제들이 자기의 것이 되어져서 그래서 시험지에 다 답을 기록해야 그것이 나의 지식이, 지식이 되어지고 나의 힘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듣고 잊어버리고 한 번 듣고 그냥 생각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번에 목사 부부 수양회에 가서 고신대학교 이정기 총장님이 하신 말씀 중에 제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는데, 교회에 오는 성도들이 예배를 마치고 나면 말씀의 절반을 잊어버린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의 설교를 듣는데요, 절반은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절반만 딱 들어요. 절반만. 그리고 나서 문 밖에 나가면 십 퍼센트만 기억을 한다는 겁니다. 그 남은 것의 십 퍼센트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정확하게 분명하게 정밀하게 듣고 배워야 되는가. 그래서 말씀을 항상 내 삶의 우선순위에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머리에, 내 마음에, 내 눈에, 내 귀에 세상에 잡다한 것들이 가득 차 있으면, 지금도 예배 시간에 앉아있지만 내 손으로 계속해서 핸드폰을 만지고 있고, 혹은 머릿속에 게임, 혹은 내일 해야 될 직장의 일들, 이것이 내 마음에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와 닿겠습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을 다해서, 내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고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깨닫는 그 우선순위를 첫 번째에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중요한 것들이 우선순위에 들어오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 정성으로, 중심으로, 우선순위로 받아들일 때에 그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어지고, 그렇게 능력이 되어져야 내 삶에서 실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내 귀에 들린 말씀이 내 마음에 내려오고 내 심장을 뜨겁게 하고 내 손과 발을 움직이게 하고, 그래서 내 삶에서 실제로 그렇게 살아내는 능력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내 모습은 주님을 향하고 있지만 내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져 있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손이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발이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아니기 때문에. 당장 나에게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성공입니다. 돈입니다. 그것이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내 온 몸과 영혼이 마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마비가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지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장을 뜨겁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무 익숙하지가 않은 거죠. 세상에 다른 것에는 익숙한데 돈 버는 것에는 익숙하고 세상의 즐거움에는 너무 발이 빠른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익숙하지 못하고 몸이 뻣뻣하게 굳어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내 마음을 뜨겁게 하고 내 심장이, 내 손과 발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우선순위를 우리가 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과 싸워 나갈 수가 있고 그들과 겨루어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내 모든 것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듣고 내 속에 있는 세상적인 욕심들을 자꾸 자꾸 없애는, 청소해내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에는 정직하게 겸손하게 모든 교만한 마음들을 버리고 예 하나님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는 하나님 말씀 우선순위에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말씀이 나의 아들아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세를 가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서 가십니다. 우리 앞서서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어떤 고집을 피우냐면 내가 할게요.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 상관하지 말고 주님 저 옆으로 좀 계십시오 라고 그렇게 고집 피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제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앞에 어떤 상대가 나타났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상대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누구 편이냐? 너는 우리 편이냐? 아니면 저 가나안 쪽 편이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때 그 앞에 선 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여호수아가 그 앞에 바짝 엎드리고 신을 벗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전쟁을 자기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군대 장관을 보내셔서 이 가나안 땅을, 이 전쟁을 나의 전쟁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내가 해보겠다. 이제 모세의 시대는 지나가고 나의 시대가 왔다. 내가 한번 이 전쟁을 멋지게 한번 치루어 버리라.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렇습니까? 하면서 자기는 그저 하나님 앞에 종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 바짝 엎드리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젊은 친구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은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어떤 계획들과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내가 앞으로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직장을 또 가고 또 이렇게 돈을 벌어야지. 여러분, 그런 생각들과 계획들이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 자기들 눈에는 그 시퍼런 홍해 바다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그냥 그 바다만 보였을 뿐입니다. 뒤에는 바로의 군대들이 벌떼처럼 달려들고 있었습니다. 아, 이제 죽었구나. 길이 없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홍해 바다 밑에 무엇을 준비해 주셨냐면 길을 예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성도님 여러분, 내가 무엇을 해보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무슨 일들을 성공시켜 보겠다, 이것은 완전 교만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서 길을 열어주시고 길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봐도 소망이 없을 때, 아무리 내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답이 나오지 않을 때, 그래서 절망할 수밖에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문을 열어주시고 또 다른 길을 준비해 주시고 나로 하여금 다시 손잡아 주셔서 다시 이 길을 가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길을 준비하시고 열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계획, 내 머리로 생각했던 그런 일들, 여러분들 지금까지 한번 그렇게 밀어붙여 보셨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으로 한번 해봐야지. 내가 알고 있는 그런 능력으로, 나의 인맥과 나의 자금력으로 내가 이것을 한번 돌파해 봐야지. 여러분, 그 중에서 성공해 보신 분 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번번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교만한 자를 성공하게 하지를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홍해 밑으로 길을 예비해 주셨음을 믿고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내 앞에 있는 그 태산과 같은 장애물도 그 가운데 터널을 뚫어 주시고, 홍해와 같은 시퍼런 바다 가운데에도 길을 열어주시고, 광야 가운데도 큰 길을 열어주시는 분, 메마른 땅에도 반석을 터뜨려서 생수를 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내 스스로 무엇인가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과 같으냐면 영적 골다공증 환자와 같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골다공이 위험하죠. 제가 우리 어르신들에게 넘어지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칠십 이상 되신 분들은 서서 바지를 입을 생각하지 말고 앉아서 입으십시오. 넘어지면 골반뼈 다치면 큰일 납니다. 그 다음부터는 못 일어나십니다. 왜냐하면 그 나이쯤 되면 뼈가 약하고 골다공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영적 골다공증, 내가 한번 해봐야지, 아주 교만한 생각들이 내 마음 가운데 있으면 교회에서 가르치는 대로 목사의 설교대로 살아가지 않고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살련다라고 하는 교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영적 골다공증, 자빠지고 그리고 쓰러지면 완전히 일어나지 못하는 위험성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를 가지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가 구 절 십 절 말씀을 잠시 볼 수 있는데요. 구 절 십 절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열심을 내어라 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오월 삼일 금요일 날 새벽기도 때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십일조 생활 아무도 어, 빠지지 않고 다 하고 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 하고 있고 어떤 분들은 세상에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죠? 하나님께 하는, 교회에 하는 십일조는 무엇이고 세상에 하는 십일조는 뭔가? 하나님께 드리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그 십일조를 받으십니다. 이 드리는 훈련, 하나님께 바치는 훈련 잘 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근데 십일조를 안 하고 혹은 헌금 생활을 아주 인색한 마음으로 하시는 분들, 사실은 교회에 안 낼 뿐이지 세상에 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무슨 이야기를 드렸죠? 십일조를 안 하고 헌금 생활을 안 해서 집 사고 땅 사고 부자 된 분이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인색하고 그것을 움켜잡으려고 하면 세상으로 다 빠져나갑니다. 그게 쌓여 있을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헌금 훈련을, 하나님께 드리는 훈련을 잘 시키십시오. 또 자기 자신이 잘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자신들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여러분 여기에 신명기에 나오는 이 십일조가 뭐냐면 땅의 십일조. 땅이 내 것 같은데 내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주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땅이 내 것이 아니구나. 그것을 알고 하나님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삼 년마다 자기가 가난한 자들과 그리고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또 그렇게 십일조를 내고 어, 그렇게 하는 것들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지갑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주머니가 열릴 수 있도록, 그 지갑 꼭 닫고 있는다고 부자 되지 않습니다. 그 주머니 붙들고 있는다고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절대 여러분 헌금 아껴서 땅 사고 집 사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이웃에게 베풀고 그렇게 나누어 주는 훈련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어, 꾸지람을 하고 책망하는 것 어, 쉽지, 마음에 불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싫어하는 그것을 성경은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꾸짖고 책망하고 심지어는 매를 들어서라도 아이가, 자녀들이 바르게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계가 처음에는 아프죠.
그런데 그 징계가 우리의 자녀들로 하여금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꾸지람과 그리고 그 징계가 무겁게 나에게 다가옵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이 영적으로는 결국 나에게 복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자녀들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양쪽 산에 다 올라갑니다. 제가 포항 효자동에 가보니까 그리심 교회가 있더라고요. 예, 그 교회는 아마 축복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예, 축복의 산과 저주의 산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복이 되는 것도 있고 저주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 보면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더 많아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것을 하십시오. 그러면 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면 그것이 저주가 되고 벌이 됩니다. 에발산의 저주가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우리의 아들, 딸에게 징계하고 채찍에 맞았으라도 깨달아서 비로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돌아올 수 있는 것이 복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는 신앙, 그 지혜가 금보다 귀하다, 진주보다 귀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는 현실적으로 금을 더, 그리고 진주를 더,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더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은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런데 금은 눈에 보이고 돈은 눈에 보이고 세상의 성공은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게 더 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출세하고 성공하고 명예를 얻고 많은 부동산과 높은 학벌과 내 손에 쥐어지는 현금과 그리고 세상의 인기, 이게 얼마나 좋은가. 그래서 우리를 자꾸 유혹하고 현혹합니다. 거기에 자꾸 우리는 넘어갑니다. 우리의 눈들이 그냥 멀어버리죠. 우리의 마음을 그냥 앗아가버립니다. 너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당장 누릴 수 있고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것, 이거 참 쉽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별로 인기도 없고요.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살아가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리고 말씀을 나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는 것, 그렇게 할 때에 나의 생명의 뿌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깊이 깊이 박힌다고 하는 사실. 그래서 나의 삶을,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에덴 동산의 그런 나무와 같이, 생명나무와 같이 축복되게 하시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아들, 딸에게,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에게 나의 아들아, 나의 자녀들아, 이런 자가 되어라. 지금까지 그들에게 요구하고 내 마음 가운데 차지하고 있던 세상적인 요구들, 일 등 해라, 부자 되라, 잘 살아라, 그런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우선순위에 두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겸손하게 살아가고 범사에 그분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라. 그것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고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아니, 아니, 아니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한번 잠시 회개 기도와 또 결.